안녕하십니까, 노승수 목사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 핵심감정 성화에 대해서 좀 소개하고자 합니다. 사실은 이 책을 제가 집필하게 된 이제 주요한 동기는요, 이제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교회에 정말 성화는 일어나는가? 그 예수 믿은 지 이십 년 지나고 삼십 년 지났는데, 아, 우리 남편 욱하는 성격은 하나도 변한 게 없다, 뭐 이런 얘기들을 이제 곧잘 하는 것을 듣죠. 그래서 아, 우리는 뭐 전적 부패한 죄인이고 전적 부패한 죄인이니까 우리의 삶에 그냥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는 어떤 그런 방식의 신앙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죠. 그렇게 자기를 위안하고 위로하며 예수 그리스도께 위로를 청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복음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했는데, 실제로 이제 우리의 삶에서 생각해 보면 어떤 점에서 굉장히 무력하지 않습니까? 특히 이제 교회에서 장로님들이 이제 공중 기도를 하실 때 우리가 들어보면 참 무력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 일주일 동안 어떻게 그렇게 맨날 똑같은 죄를 <laughs> 똑같이 반복해서 짓고, 또 그것을 하나님 앞에 요청하고, 요청하는 우리 스스로도 되게 면목이 없고, 그런 삶을 이제 지속적으로 반복하다 보니 신앙이 되게 무기력하고 무력하다는 것들을 많이 느끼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성화의 문제와 칭의의 문제에 대해서 좀 거기에 신학적인 설명들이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 너무 잘 하셨지만 거기에 좀 생명을 불어넣어야 되겠다. 어떤 심리학적인 내용들로 그것을 좀 더 잘 설명해내어서 거기에 생명을 불어넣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것이 이 책을 집필하게 된 동기입니다. 이제 실제로 이제 이 이신칭의의 교리, 루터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진다고 말한 이 교리는 그 루터를 기점으로 그 이전과 그 이후로 나누어지게 돼요. 지금도 카톨릭 교회들은 이 이신칭의의 교리에서 justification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냐면요, 의화라는 개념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지금 카톨릭 교리를 찾아보시면요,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여기 의화라는 개념에는 어떤 개념이 들어있는 거냐면요, 칭의와 성화가 서로 뭉뚱그려져서 들어있는 개념인 거예요. 그럼 종교개혁자들은 이 둘을 나눈 거거든요. 칭의와 성화를 둘로 나누는 거예요. 기술적으로 나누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기술적으로 나눈 데는 이유가 있고요. 실제로 이 우리의 구원의 과정으로서 칭의와 성화는 나눠지는 게 아니에요.
나눠지지 않습니다. 칭의라는 말은 우리의 죄의 책임을, 아, 법적 책임을 예수님께서 담당하셨다는 의미고요. 성화라는 말은 그 죄의 책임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생기게 되어진 죄의 세력이 있잖아요. 우리가 어떤 범죄 유혹을 계속해서 받잖아요. 그 유혹을 받아서 범죄로 넘어지는 힘이 실제로 우리 안에 존재한단 말이죠. 그 죄의 세력으로부터 실질적으로 자유하게 되어지는 과정을 신학자들이 뭐라고 설명했냐면 성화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칭의와 성화를 기술적으로 구분한 데는 이유가 있어요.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요? 바로 종교개혁 당시에 있었던 절반의 펠라기즘. 이 펠라기즘은 어거스틴 시대 때에 이미 정제가 된 것이거든요. 어거스틴 후기에 정제가 되었어요. 어거스틴 후기에 나타난 펠라기우스라는 신학자는 우리에게 원죄란 없다. 그리고 아담하고 똑같은 상태여서 우리가 순종하면 구원을 받고 불순종하면 멸망에 이르게 되어진다. 그게 정제가 되어지고 어거스틴이 거기에서부터 원죄 교리를 이제 확립하게 되고, 그 원죄 교리를 따라서 이제 우리가 우리 스스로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 얻는다는 것이 정립이 딱 된 거예요. 정립이 됐는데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었냐면, 그렇게 처음 예수를 믿을 때 우리가 은혜로 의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라는 것을 우리 안에 주입받는다 라고 가르쳤어요. 이거는 어거스틴도 그렇게 설명을 했어요. 이제 중간에 나온 아퀴나스도 같은 설명을 한 것이죠. 의가 우리 안에 주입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 안에 주입된 거죠. 우리가 믿음을 가졌을 때 예수님께, 예수님의 의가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 주입되어졌으니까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되냐면 우리의 상태가 아담이 타락하기 전의 상태하고 똑같아진 거죠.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구원이 누구 손에 있게 되어지냐면 우리가 순종하면 구원에 이르고 불순종하면 이제 심판에 이르는 펠라기우스하고 똑같은 구조에 놓이게 된 거죠. 의가 우리 안에 주입되었으니까요. 의가 주입되었으니 그 주입된 의가 있다면 당연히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의와 화합한 믿음의 사람들은 순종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순종이 안 나타나면 어떻게 되나요? 심판에 이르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 구원이 누구 손에 있게 되는 게 되냐면 그렇게 순종하는 사람의 손에 있게 되는 것이죠. 불순종하는 사람의 손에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게 바로 절반의 펠라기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종교개혁자들이 되게 못마땅하게 생각을 했어요. 어거스틴이 이미 다 정리를 한 것인데 우리의 행위로 다시 구원이 되돌아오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정리할 필요가 종교개혁자들에게 있었던 거죠. 그래서 기술적으로 개념적으로 둘로 나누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 명백하게 뭐라고 진술을 했냐면 의가 우리에게 주입되지 않는다 이렇게 진술한 거죠. 그러면 그 의는 어디에만 있을까요? 예수님 안에만 있다 이렇게 설명한 거예요. 대신 우리에게 무엇이 주입되어진다 라고 설명했냐면 믿음이 우리 안에 주입되어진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누구하고 연합하게 되냐면 의를 가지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되어진다 라고 설명한 것이죠. 이게 바로 이신칭의의 교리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생기죠. 우리가 칭의를 계속해서 강조하다 보니까, 칭의를 계속해서 강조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우리가 할 게 없잖아요. 그죠? 우리가 할 게 없어요. 우리가 할 게 없고, 죄가 뭐 심각한 죄나 작은 죄나 예수님 다 용서하시잖아요. 그러면 사람의 마음이 어떻게 될까요? 심각한 죄나 작은 죄나 예수님이 다 용서하시니까 우리는 뭐 이 죄에 대한 경중의 어떤 깊이나 구분이나 이런 것 자체도 무뎌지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종교개혁자들이 굉장히 경계를 했습니다. 근데 가톨릭 교회는 이걸 대죄나 소죄 이렇게 나눴거든요. 그렇게 나눈 이유가 뭐겠어요? 당연히 우리의 행위에 있으니까 나누게 된 것이죠. 근데 이 종교개혁자들은 그렇게 나누는 것을 거부했거든요. 거부하고 이것을 어떻게 처리하게 되었냐면 바로 죄의 심도가 더 심해지는 것을 따라서 우리가 믿음으로 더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야 된다는 것을 이제 대요리 문답을 통해서 설명한 것이죠. 그래서 이 핵심감정 성화에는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생각해 보십시다. 죄의 세력이라 그랬잖아요. 성화는. 성화는 죄의 세력으로부터 자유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의 세력으로부터 자유한다는 것은 바로 이것이 우리의 삶에서 뽑히지 않을 것이라는 수많은 경험들의 누적의 결과라는 거예요. 그 누적의 결과로부터 우리가 해방되어지는 것이죠. 믿음이란 하나님 안에서 이루신 그 의가 우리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적용되어지는 과정이고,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과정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과정이라는 것이 바로 죄의 세력으로부터 해방되어지는 것인데, 그 죄의 세력이 뭐냐면 바로 핵심 감정이거든요. 세 살 버릇인 거죠. 우리가 의처증 얘기를 여러 번 했잖아요. 의처증 환자는 어떻게 자신의 의처증을 고칠 수 있을까요? 자기가 바라보는 모든 게 다 의심스러운데요. 고칠 방법이 있나요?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뭘 해도 의심스럽죠. 뭐가 고쳐져야 될까요? 그렇게 의심스럽게 보는 자기의 눈이 고쳐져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의심스럽게 보는 자기의 눈은 내가 맺었던 과거의 관계 속에서 어떤 의심스러웠던 관계를 기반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 수많은 경험의 누적이 여기서부터 자유롭게 못하는 것이잖아요. 여러분, 장로님이 왜 그렇게 계속해서 똑같은 죄의 반복에 대해서 기도하실까요? 물론 우리가 이런 기도를 해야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는 우리의 수많은 경험의 누적이 있는 것이죠. 여기에 영적인 패배주의가 결부되어져 있는 것이죠. 여기서부터 우리가 벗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벗어날까요? 내 핵심 감정을 모르고서는 벗어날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물고 하나를 변화시킴으로 우리의 삶 전체가 변화되어질 수 있는데, 그런 우리 안에 있는 핵심 감정이 어떤 작용을 하고 있는지를 알지 못하면 성화에 있어서 실질적인 영향력이 나타나지 않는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구원의 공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공로가 우리의 삶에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적용되어져 가는 과정을 우리가 면밀하게 검토한다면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이 핵심 감정을 제대로 알고 거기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도록 우리의 삶을 내어드릴 때 실제로 죄의 세력으로부터 자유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렇게 죄의 세력으로부터 자유하고 싶어도 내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나 이웃이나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내 과거의 방식과 경험이 나를 지배하고 있다면 우리가 거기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이죠. 마치 코끼리가 이것은 아무리 뽑아도 뽑히지 않을 것이라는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거기서부터 벗어날 수 없는 것처럼 우리 핵심 감정을 가진 동안에는 실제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성화가 일어나는 것을 경험할 수 없는 것이죠. 우리가 치유 시간에 설명드렸잖아요. 실제로 사회화된 것 때문에 이웃과의 관계에서 내가 어떤 모양을 하고 있는지를 드러내 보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것이죠. 그것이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는 과정을 설명한 것이 바로 네 번째 핵심 감정 공동체의 내용이고요. 그건 우리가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